행복제도TV는 매 순간 행운과 희망을 발견하시길 기원합니다. 안녕하세요. 2025년 11월 7일 한울그림과 낭송으로 일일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낭송, 예술가의 인성과 작품은 분리될 수 있을까? 예술가의 인성과 작품은 분리될 수 있을까 하는 물음은 시대를 막론하고 반복되는 논쟁입니다. 그 중심에 자주 언급되는 인물이 바로 파블로 피카소입니다. 그는 20세기 미술사를 새로 쓴 천재이자 동시에 인간적으로는 많은 논란을 낳은 인물이었습니다. 피카소를 통해 우리는 예술과 인간의 관계가 얼마나 복잡하고 모순적인지 통찰의 시간을 갖게 합니다. 피카소는 회화의 혁명가라고 표현합니다. 입체파를 창시하여 기존의 시각적 규칙을 깨뜨렸고 한 대상을 여러 시점에서 동시에 표현함으로써 보는 방식 자체를 바꿨습니다. 그는 끊임없는 실험과 변신을 통해 예술의 경계를 넓혔습니다. 아비뇽의 처녀들은 인간 형상의 해체를 통해 미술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고 작품 게르니카로 전쟁의 참상을 강렬한 상징으로 알리고 예술이 사회의 양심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피카소의 작품은 시대의 고통과 인간의 내면을 포착한 예술의 증거이자 인류의 시각 언어를 진화시킨 혁신의 기록입니다. 그러나 인간 피카소는 그만큼 아름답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성 편력으로 악명이 높았고 연인과 아내들을 정신적으로 지배하고 파괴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주변 여성들은 예술적 영감의 원천이자 동시에 희생자였습니다. 올가 코클로바, 도라마르, 프랑수아즈 질로, 마리 테레즈 등은 모두 그를 사랑했지만 피카소는 그들의 삶을 예술의 재료로 삼았습니다. 천재의 그늘에는 냉혹한 이기심과 권력욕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이 모순 앞에서 우리는 질문하게 됩니다. 위대한 예술이 윤리적 결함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혹은 예술의 가치는 작가의 인격과 별개로 평가되어야 하는가? 피카소의 예술은 개인의 결함을 넘어 인류의 시각적 사고를 혁신한 사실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의 삶을 무시한 채 작품만 찬미하는 것도 위험합니다. 인간의 고통과 모순을 그린 예술이 정작 그 고통을 타인에게 안겼다면 그 진정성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예술과 인간은 완전히 분리될 수 없습니다. 작품은 창작자의 손끝에서 태어나며 그 손끝에는 그의 인성이 스며듭니다. 그의 삶은 모순과 불완전함으로 가득했지만 그 불완전함 속에서도 새로운 예술의 길을 열었습니다. 우리는 피카소의 예술을 통해 창조적 정신을 바탕으로 청색시대, 장밋빛 시대, 입체주의, 신고전주의, 초현실주의까지 계속 변화하는 발견의 과정, 그리고 피카소의 예술은 존경하되 피카소라는 인간은 경계하자라는 사실을 일깨웁니다. 우리는 피카소를 맹목적으로 존경할 필요도 그의 결함 때문에 예술을 부정할 필요는 없습니다만 예술가의 인성과 작품을 성찰하는 태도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감사합니다.